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축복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연말이 돼서 금년 크리스마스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sad 크리스마스입니다. 너무 슬픕니다. 소상공인 또 자영업자들 다 문을 닫고 또 젊은이들은 일자리가 없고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날씨까지 추워서 여러분 마음이 상할 줄 압니다. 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위로가 되시고 또 은혜가 되시고 또 축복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칼빈에 대한 그 노랫말을 어제 좀 발표를 했는데 또 어젯밤에 또 깊이 묵상을 하고 이걸 조금 더 다듬어서 바로 그 4분의 4박자 찬송을 그 곡을 붙이면 바로 그 노래가 되도록 제가 작품을 만들었거든요. 우리가 지금 오늘 지금 18번째 칼빈의 사상과 삶의 강좌를 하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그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노랫말을, 이게 뭐 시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 노랫말을 어젯밤에 내가 또 교정하고 또 교정하고 그래서 조금 전에 여기 오기 전에 완벽하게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또 오늘 읽고 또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요한 칼빈의 그 노랫말, 이 시는 칼빈의 신학과 신앙, 그의 삶, 또 우리 한국교회의 비전 또는 우리 청교도 신학의 비전까지 다 합해서 만든 노래입니다. 혹시 띄워줄 수 있나요? 안 되죠? 띄워주지 못하면 그냥 제가 읽겠습니다. 이렇게 보낸 줄로 알고 있는데, 혹시 어제 거 아닌가? 오늘 새로 보냈는데. 예. 그냥 요한 칼빈이라고 치면, 아, 예. 예, 예. 아니고, 못 찾았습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 그냥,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나중에, 홈페이지에 이거 올릴게요. 응? 홈페이지에 올려서 여러분 다 받도록 그렇게 할게요. 요거는 이제 이 노래는 사사조로 이렇게 했습니다. 어? 사사조. 그러니까 여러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읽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칼빈의 사상과 삶을 연구하는 이렇게 핵심적인 것을 아주 큰 내용을 아주 그냥 짧게 해서 이렇게 한 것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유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예. 아, 예, 그래요. 조금 올리세요. 예, 예, 조금 더, 예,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아, 수고하셨네요. 아, 불란서의 동북쪽에 노아연의 오랜 도시, 카톨릭의 집안에서 영명하게 태어나서 천재적인 어학실력 독서광의 칼빈 청년, 헬라어와 히브리어, 라틴어에 귀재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하게 붙들려 교부신학 인문학에 완전하게 통달하고 27 성경으로 기독교에 강요 쓰고 개혁신앙, 개혁교회 주춧돌을 세웠도다.
제네바의 생피에레 개혁교회 목사되어 27년 세월 동안 말씀 목회 진리 수호, 양떼들을 사랑하는 진실하신 목회자로 위대하신 강해 설교 교회개혁 선봉되다. 꿈에 그린 제네바에 아카데미 세우시고 경건으로 학문으로 인물들을 키워내어 주의 교회 개혁하고 제네바를 바꾸어서 성경 중심 운동으로 새세계를 만들었다. 병약하신 육체에다 종합병원 요한 칼빈, 이단들과 자유주의 카톨릭의 공격에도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굳게 잡고 Coram Deo, Coram Deo, Soli Deo Gloria. 위대하신 목회자로, 주석가로, 교의학자, 설교가로, 저술가로, 행정가로 헌신하여 열정기도 겸손으로 주의 교회 세우시고 하나님의 주권 파수 일관하던 개혁자여 500년의 역사 따라 개혁사상 이룩해서 그의 사상 그의 불꽃 예수 사람 요한 칼빈, 한국교회 개혁교회 청교도의 신앙 따라 하나님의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전통되어 개혁주의 사상으로 정통교회 세우면서 영혼구원 진리파수 개혁신앙 보루되어 예수 한국 복음통일 민족구원 완수해서 칼빈주의 사상으로 세계 선교 이룩하세. 할렐루야. <laughs> 어때요 여러분? 좋죠? 어? 그래 내가 어제도 내가 노래를 좀 불렀는데 오늘 또 마지막만 부를 거예요. 500년의 역사 따라 개혁신앙 이루어서 그의 사상 그의 불꽃 예수 사람 요한 칼빈 한국교회 개혁교회 청교도의 신앙 따라 하나님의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전통이여 개혁주의 사상으로 정통교회 세우면서 영혼구원 진리파수 신앙 보루 되어 예수 한국 복음 통일 민족 구원 완수해서 칼빈주의 사상으로 세계 선교 이루가세. 어때요, 여러분? <laughs> 이거 우리 학생들이 이 곡에 맞춰가지고 이게 절수를 말하자면 8절까지 있어요. 8절까지 부르면 칼빈의 그 신학과 신앙, 삶을 그냥 완전하게 다 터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저녁에 또 이제 잠이 안 와서 내가 새벽 2시에 일어나서 그 아브람 카이퍼.